안녕하세요, 투독투캣입니다. 제가 오늘은 보여드릴 제품은 이 차량용 송풍구형 거치대입니다. 자, 요거를 제가 구매한 이유는요, 이 K five 송풍구는 예전 송풍구랑 다르게 이 위와 아래쪽에 보면은 많이 튀어나와 있고 이 송풍구 날개가 깊숙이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이 날개를 잡아주는 송풍구 거치대가 이 위쪽과 아래쪽에 걸리면서 이게 끝까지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, 그러다 보니까 걸리는 범위가 되게 좁아요. 한 요 정도? 한 요 정도 물리더라고요. 물리는 공간이 짧기 때문에 이 거치가 되게 약해요. 일단 보여드리기 쉽게 요 볼을 뺄게요. 자, 물고 조입니다. 이거 지금 꽉 조인 거거든요, 지금. 이게 처음에는 잘 물리는 것 같지만 이게 살짝만 힘줘도 쑥 빠져요. 그러다 보니까 거치를 하면은 이 거치대가 이 앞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이게 이쪽이 무겁잖아요. 이 본체가 무겁기 때문에 앞쪽으로 쏠려요. 그리고 핸드폰까지 거치를 하면은 하루 이틀 쓰면은 이게 슬슬 빠집니다. 슬슬 빠지면서 뚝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거치대를 찾아봤어요. 이렇게 눌러서 무는 방식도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면 다 안 들어가요. 얘도 물리는 범위가 짧기 때문에 쉽게 빠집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것도 카멜레온 삼육공이라는 거치대인데, 요거는 이렇게 갈고리 형식인데 길게 잡은 거거든요. 최대한 길게 잡은 상태에서 걸으려고 하면은 이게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. 또 여기가 또 짧아서 이게 걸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동안은 그냥 기존 거치대에 이걸 물어서 떨어지면 또 붙이고 떨어지면 또 붙이고 그렇게 사용을 했거든요. 이번에 제가 찾은 거치대는 이 제품인데요. 저희 뒤에 보면은 이거 신형 쏘렌토거든요. 쏘렌토에도 들어가고, 그러니까 최근에 나온 차량들이 보면 이 송풍구가 모양이 다 희귀해요. 얘는 뭐 이렇게 예전에는 송풍구 날개가 안에 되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심플하게 한 줄로 나오는 차도 많고, 이 쏘렌토처럼 이렇게 뭐 모양이 이렇게 일정하게 그어져 있는 게 아니라 날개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돼 있고 뭐 이렇다 보니까 맞는 거치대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건 이 제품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심플합니다. 딱 요거 본체 하나 들어있어요. 비닐에. 제가 요거는 칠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고, 제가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저희 어머니 거랑 제 차에 사용할 걸 구매했는데, 자, 요거는 보면은 이렇게 돌리면 얘가 나와요. 엄청 길죠? 이 정도 나와요. 기존에 제가 삼육공 썼던 거는 일 점 오 배 더 길다고 보시면 돼요. 깊기 때문에 그냥 넣어주시고, 자, 걸리는 느낌이 나요. 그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조여주면 되거든요. 네, 너무 꽉 조이지 말고 적당히 조여줘 단단하다고 생각하면 네, 된 것 같습니다. 네, 원하는 각도에 맞춘 다음에 네, 설치는 다 했고요. 완전 단단합니다. 이거 진짜 안 빠져. 저, 저 어머니 차도 제가 써봤는데 미리 정말 튼튼합니다. 하, 그동안 고민했던 거치대를 한 번에 해결했습니다. 이게 잘 잡히고 단단하게 고정되죠. 그리고 저는 연장 거치대가 있어서 연장 거치대를 설치하겠습니다. 이런 연장 거치대가 있으면 좀 더 좋아요. 얘를 좀 더 원하는 앞쪽으로 갖다 놓을 수 있고 원하는 각도로 좀 자유롭게 놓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. 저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네, 이렇게 돼 있죠. 여기가 튼튼하게 잡혔기 때문에 여기는 잘 조여주면 튼튼하게 거치가 됩니다. 좀 마음이 편하네요. 이 갈고리 부분이 길기 때문에 웬만한 차량들은 다 맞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 주의할 점은 볼 헤드가 십칠 밀리미터입니다. 일 점 칠 센티미터예요. 요 볼 헤드 크기랑 맞아야지 거치대가 호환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볼 헤드는 요걸 말하는 거예요. 요거 십칠 밀리미터, 요거가 십칠 밀리미터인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